무서워. 한 번만 잡으면 끝이잖아. 어, 너무 빠르다. 빨라 바로 뛰어가주세요. 이거 샤워실 발손 바로 시작이고요. 이쪽으로 눌고 어제부터 이렇게 밀어. 어쩔 티비 저쩔 티비 앙 티비 이래절 티비 우쩔레미 저쩔 금고. 금고가 어디지? 금고? 샤워실 황원지가 있잖아요. 샤워실. 샤워실 밑에 있지. 샤워실이 어디야? 아, 전기실이야. 전기실. 어? 근데 미션이 있네. 샤워실. 샤워실. 샤워실까지 가려면 얼마나 걸리지? 얘에서 샤워실까지 오려면 여기서 깎인 막거든요? 근데 샤워실에 가려면 아니, 어? 미션이 떴어? 한 명만 죽으면 끝일 것 같은데? 잠깐만, 얘인 것 같아. 아니, 왜냐하면 얘를 본 적이 없잖아요. 뭐 이런 말이 있어요. 죽은 사람이 이, 이, 이 사람이 투표를 투, 투표한 사람이 impostor라 이럴 때도 있잖아요. 얘인 것 같아요. 얘 아니면 얘다. 얘 아니야. 제발 진짜일까요? 방출되었다고? 아니, impos 얘 impostor였어. 나쁜 나쁜 사람. 아니, 지가 만들 거면서 왜? 한 명 또 오면 좋겠네. 한 명 또, 한 명만 또 오면 좋겠네요. 저 첫 방송 제발 impostor 걸려라. Impostor 걸리면 레 레알. 와, impostor를 재패내어라. 기록실 됐어. 오케이. 아니야. 깜짝이야. 음. 끌어서 보는 거지? 잠깐. 잠시만요. 전기실. 전기실로 가. 어? 또 고쳤어? 누가? 고치고 나갔나봐요. 누가 고치고 죽어야겠다. 죽여. 한 명만 죽입시다. 일단 죽이고 싶은 사람이 없어. 아니, 킬각이 없는데 너무? 킬각이 없어. Impostor. 아, 잠깐만. 벤트 타자.
얘다 얘. 제이 제이 제이인 척해. 제이 제이야 제이. 어, 고마워 초록아.